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페어덱을 설명하러 온 어, 세 명의 선생님입니다. 먼저 선생님부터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포천중학교 오혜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시흥의 한국글로벌중학교에 있는 수학교사 전병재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하남의 신장고등학교 체육교사 김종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삼 부까지 달려오는데요. 너무나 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잠깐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요? 선생님 어떠셨을까요, 혜민쌤?
네, 처음으로 진행했던 온라인 수업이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고 영상을 만들고 아이들한테 보여주는데 어, 아이들한테서 얻는 피드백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그냥 보여주기만 하고 약간 일방향, 그 온라인에 쌍방향이 좀 없는 그런 수업이 처음에는 되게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선생님, 교과가 혹시 무엇일까요?
네, 저는 미술입니다.
아, 미술.
네.
그렇죠. 어렵죠. 혹시 종석 선생님, 제가 체육으로 알고 있는데, 체육도 온라인에 많이 힘드셨죠?
예, 예. 저희는 예, 처음에부터 어떤 온라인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접근하기가 어렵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셨어요. 저도 그랬고, 뭐 지금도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이제 앞선에서 나왔던 어떤 에듀테크 도구들, 그리고 뭐 저희가 다룰 페어덱, 앞으로 남아있는 뭐 클래스 일, 이, 삼, 니어팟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다 보니까 수업에 적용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체육이 항상 뭐 신체 활동 위주로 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 가지 인지적, 정의적 측면을 다뤄야 될 부분에서 이런 부분 온라인에서 많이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는 수학 교과인데요. 수학 교과의 최대 단점이 뭐냐면, 아이들하고 쌍방향 수업을 하다 보면 학습지를 주고 아이들이 푸는 시간이 필요해요.
네,
맞아.
근데 풀고 답변을 주는데 하루 이상이 걸리면 다음 차시 수업을 위해서 저는 밤을 새야 되는,
그렇죠. 네. 그렇죠.
맞아.
예.
아, 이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맞.
그래서 막 뒤지다가, 아, 바로 아이들 답안을 좀 보고 싶다.
음.
그렇게 해서 찾았던 게, 어, 페어덱인데요. 그 페어덱의 또 하나의 좋은 점. 선생님도 어떻게 해요? 학습지 만들고, 영상 만들고, 또 프리젠테이션 할 거 만들고.
그리고 피드백까지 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맞아요. 피드백까지 만들면 너무 다양하게 힘들어요.
네.
그래서 저는 혹시 이거 한 번에 해결할 수 없나 했더, 했다가 찾은 게 구글 프레젠테이션의 부가 기능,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을 하나
음.
음.
찾았어요. 그게 바로 페어덱인데요. 페어덱은요, 구글 슬라이드를 통해서 교사와 학생의 상호작용을 가, 가능하게 해주는, 어, 에듀테크예요. 혹시 어떤 기능인지 아시겠어요? 감이 오시나요?
저는, 어, 페어덱을 이제 지금 방금 병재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효율적인 어떤 수업의 효율성을 이렇게 중요시하면서 이제 처음에 세-, 접했는데, 어, 이건 이제 개, 제 개인적인 솔직한 말씀을 선생님들께 드리면, 어, 선생님들의 학생 통제가 가능합니다.
아, 통제가
네,
오.
가능하군요. 네.
실시간으로 저희가 대면 수업할 때보다 조금 더 강력한, 그리고 선생님이 진행하시는 이 수업을 학생들이 반강제적으로 따라와야 되는, 그리고 중간중간 구글 슬라이드에 조금 이따 설명하시겠지만 페어덱이 여섯 가지 질문 유형들이 있어요.
아, 음,
그 질문 유형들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학생들이 수업 몰입도가 떨어질 때쯤 한 번씩 퀴즈를 내주고, 그거에 또 답변을 못한 학생들은 선생님이 선심 쓰듯이 뒤로 가기 한번 눌러주셔서 참여를 시키고, 또 그거에 대한 그 대시보드에서, 대시보드란 곳에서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과제 수행도를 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아주 좋은 프로그램
음, 어, 중요하죠. 음. 아, 그렇죠. 맞아요. 네. 음, 어, 어, 그러네요.
음.
페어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혹시 혜민쌤도 페어덱에 대해서 좀 아시나요?
어, 저는 사실 페어덱을 잘 몰라서 오늘 두 분 선생님들께서 이야기를 하시는 걸 보고 듣고 한번 이번 연말 학기에 좀 써보려고 합니다.
음, 어,
아, 예, 예.
네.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저는 잠깐 제 수업 사례를 조금 나누도록 할게요. 먼저 보시면 이게 아까 조금 전에 종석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대시보드라는 기능이에요. 제가 바로 어제 어, 과제 제시형 아이들하고 줌으로 수업을 했고요. 실제로 제 페어덱에 아이들의 이제 문제 만들기 어렵지 않고요. 제가 그냥 구글 슬라이드에서 페어덱 링크만 갖고 왔어요.
음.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는 앞에 조그만 숫자가 보이실 거예요.
네.
십삼, 뭐 구, 이. 이게 학생들이 접속해 있는 숫자예요. 그래서 교사가 어느 정도 학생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 확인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제가 수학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런 문제를 어려워한다, 쉬워한다는 요 속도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학생들이 얼마나 잘 입력했나.
음.
그리고 전체, 지금 여기 보면 반응이 없어요. 자, 온라인 학습의 우리 최대 단점!
무반응. 네.
무반응. 아, 제가 요 학생 이름 가렸는데요. 요 학생 이름을 한 이십 번 넘게 불렀어요.
음.
카톡으로. 얘들아, 누구 좀 불러줘? 막 이런 거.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무반응인 학생들을 체크하실 수 있으세요.
음.
그래서 어, 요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이들한테 이게 지금 교사, 제가 교사인데 학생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미술 선생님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그리기 기능이 가능해요. 네.
어.
수학은 문제 푼다. 아, 근데 연필로 써야 된다. 근데 마우스로 쓰는 저희 학교 아이들한테 물어봤더니 화면은 그냥 핸드폰으로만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페어덱은 간단하게 손가락으로 글씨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아이들이 글씨를 써서 짜잔 이렇게 풀었습니다.
오.
이게 학생 답이에요.
이게, 어.
이게 드로잉 기능.
그렇죠. 드로잉 기능으로 학생이 썼죠. 어, 되게 잘 썼어요.
네.
저보다.
그리고 색깔도 다 이렇게 구분해서 쓸 수 있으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보통 수학 선생님들 이제 뭐 대부분 이렇게 사-, 애들이 풀이 과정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네. 맞았습니다.
어, 맞아.
그거를 선생님한테 전송하고, 그럼 선생님은 그거를 또 일일이 그걸 뭐 본인의 어떤 클라우드 또는 아직도 외장 하드 여기에 담아두셔서 나중에 외장 하드가 잘못되는 경우에는 자료가 날아가고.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페어덱은 이런 것들을 대시보드에 쭉 해서 다시 포트폴리오화 시킬 수
거, 음, 남겨주죠.
음.
네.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또 장점이 뭐냐면 아이들한테 이렇게 보여줄 때 풀이 과정을 해야 하잖아요. 실제로 그냥 이렇게 글씨 쓰는 친구가 있고요. 컴퓨터로 그냥
음, 어.
오.
타자를 쳤어요. 근데 이 친구는 어, 수업을 정말 열심히 듣는 친구인데요. 제가 하는 설명 하나를 다 타이핑을 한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생각보다 아이들이 어, 많이 자기 나름대로의 수업을 구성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짜잔, 이게 제 답안입니다. 어, 저는 패드를 쓰고 있어서요.
아,
제 패드에서 학생용으로 들어가서 학생들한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 아이들이 잘 할 수 있지만 못하는 아이들한테는 또 교사의 설명이 필요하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거 이거 이렇게 이용해서 푸는 거야 라고 풀이를 써주면 뭐 잘한 친구들은 자기 거 보면서 고치고요. 못한 친구들은 요거를 그대로 학습지나 아니면 또 이 페어덱에 그대로 남기는 어, 그런 수업이 가능합니다.
음.
혹시 체육 수업에서는 어떻게 쓰셨는지 간단히 설명해 주실까요?
어, 저는 음, 이번 학기에 진행된 이 심장충격기 매뉴얼 만들기를 진행을 해봤는데, 음, 이게 안전 파트에서 되게 중요한 어, 차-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매뉴얼이라는 게 사용자가 이해하기 쉽게 간단히 만들어야 되는, 그리고 그 간단함 속에 많은 정보, 정확한 정보들을 포함시켜야 돼서 어, 이 사전에 이 온라인 수업일 때 이거 학생들에게 어떤 내용을 설명하고 중요한 영상들 이런 것들을 안내하는 그런 슬라이드에 이제 페어덱을 접목을 시켜봤죠.
음,
이게 어, 방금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슬라이드 봐 그러면 어느 학생이 얼만큼을 봤는지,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에 문제를 삽입을 했을 때 애들이 이거를 뭐 어떻게 써야 될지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근데 페어덱이라는 거를 알고 나서부터 그냥 슬라이드에 간단하게 문항을 하나씩 넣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밑으로 내려가서 보시면은 이런 퀴즈들을, 이런 퀴즈들을 제가 넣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맨 마지막에 학생들이 다 수업을 하고 나서 이게 draggable 기능이라는 건데, 페어덱에 참가한 학생들이 이렇게 오엑스로 이렇게 우리 깃발 꽂기,
음, 어, 어, 그쵸.
어.
깃발 꽂기 하듯이 갈 수 있어요.
어,
학생들은 제 고등학교 학생이긴 한데 이런 소소한 걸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요.
되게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그래서 예, 그렇죠.
그쵸.
예.
바로바로 할 수 있어야지 참여도가 높아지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장난치는 애들은 이제 가운데다 놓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도 하고 꼭 이런 데다 놓는 애들이 있어요.
아, 그러네요.
근데 이게 또 장점은 여기에 누가 놔놨는지 대시보드 상에서 확인이 됩니다.
음,
어.
어,
저 수업하면서 예를 들면 야 병재야 거기다 갖다 놓으면 안 되지.
음,
<laughs> 그러면은 이제 병재가 움직입니다 이쪽으로. 근데 또 장난을 쳐요. 근데 뭐 이런 재미라도 있어야 온라인 수업이 또 진행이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오 쪽에도 많이 쌓이고, 뭐 가끔 X라고 하는 애들은 제가 질문도 하죠.
그쵸. 음, 맞아요.
너 왜 X라고 생각하니?
음.
그러면 이제 애들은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이게 심폐소생술이다. 뭐 환자 갈비뼈 부러지거나 죽으면 제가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또 다른 생각의 확장이 일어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선생님들이 설명하고 아이들하고 의견 나누고 그러니까 계속 뭔가 학생들에게 단서를 제공하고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실제로 진짜 실시간 쌍방향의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도구로 저는 사용을 했습니다.
음. 어, 그러셨군요. 그러면 우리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페어덱이 어땠는지 한번 볼까요? 선생님 모르신다고 했으니까
예, 예.
네.
종석 선생님하고 제가 써본 입장으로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볼게요. 자, 먼저 구글 슬라이드의 최대 구글의 장점, 부가기능.
네.
자, 그래 부가기능에 그냥 부가기능 구글 프리젠테이션 내가 만든 거에 클릭해서 페어덱을 설치를 하시면 돼요. 부가기능을 눌러서 설치, 페어덱.
음, 그죠.
그러면 페어덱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에듀테크 도구가 쓰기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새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어, 새로 만든 게 너무 힘들었는데 얘는 제가 만들어 놓은 거 하나만 있으면 거기다 그냥 페어덱 링크를 바로 붙이실 수 있으세요.
음.
그러면 구글 슬라이드의 일부 기능처럼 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선생님들이 아까 병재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어떤 에듀테크 도구를 또 설치라든지 install을 한 다음에 뭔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자료를 다시 그, 그 세팅에 맞게끔 바꿔야 되는 작업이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데, 어, 페어덱은 구글 슬라이드 문서에서 그냥 하나의 메뉴화 시켜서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간단하게 이렇게 여섯 가지의 질문 유형이 있어요. 그래서 요 기능은 꼭 알아두시면 좋은데, 텍스트 입력, 그리고 초이스 하는 거, 숫자 쓰는 거, 그 다음 웹사이트, 그 다음에 드랍 기능하고 드랍다운. 저, 제, 저랑 종석 선생님 쓰셨던 거.
음. 네.
근데 제가 여기 프리미엄이라고 써놨죠.
아, 저게 큰 의미를 가지고
요 큰 의미를 지니고
아,
있죠.
있어요. 그쵸? 제가 요거에 대해 설명할게요.
네.
여기 업그레이드 기간도 있네요. 요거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선생님 중에 질문이 답안 제출 누적. 아, 이게 중요하죠, 우리 교사들. 네, 요거에 대해서도 제가 어, 조금 이따 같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장점은 답안 제출에 누적을 시키려면요, 누가 로그인했는지 알아야 돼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쵸.
그렇죠.
중요하죠. 그래서 페어덱은요, 설정창에 들어가시면 구글로 로그인할래? 아니면 엠에스로 로그인할래?
네.
음.
두 가지 로그인 기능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물론 이거 off로 놓으면요, 로그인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면 여러 가지 동물들이 한꺼번에 들어와요.
익명의 코뿔소.
<laughs> 익명의 코뿔소 이런 거 누가 오는지 모르죠.
네.
어, 그래서 저는 어, 구글이나 만약에 팀즈를 쓰신다 그러면 구글로 로그인하게끔 만들면 구글에 세팅되어 있는 이름이 그대로 남아서 누가 어떤 답을 썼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은 저희 학교 그 구글 계정이
그렇죠.
아이디.
있으면 학생 반별로 또 sorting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마치 이 안에서도 또 하나의 클래스룸이 생성되듯이 주제가 생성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구글 드라이브요. 아, 구글 드라이브에
오.
자동 연동이 되죠.
제가 아까 말했던 프리젠테이션 만들어 놓으면 페어덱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여기에 제가 만든 구글 프리젠테이션이 다 떠요.
아,
그럼 이 다 뜨면 여기서 그냥 하나 클릭 톡 하면 자동으로 페어덱으로 연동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아주 심플하게 만드실 수 있죠.
음,
선생님들이 중요한 게 심플한 거, 그렇죠?
그쵸.
네.
쉬워야 돼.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실시간 수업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과제 제시형, 실시간 수업.
음,
근데 저는 둘 다 써요. 근데 실시간을 쓰면 아까 말씀하신 종석 선생님 말씀하신 컨트롤 기능, 교사의 최대 장점.
네.
수학은요, 잘하는 애들 끝나 있어요. 오 분 안에.
음.
그거 컨트롤. 그리고 또 하나는 과제 제시.
네.
근데 저는 문제 풀 때는 과제 제시형으로 해요. 근데 혹시 언제 과제 제시형으로 쓰시나요?
저는 이제 실시간 수업에, 실시간 수업 중에, 중에 별도로 이제 학생들이 좀 모둠 활동이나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내용이 있으면 과제 제시형으로 제시를 하는 편인데, 어, 그래도 저는 실시간 기능의 그 막강함을 알기 때문에, 예,
음, 어, 음, 그렇죠.
어,
이제 실시간 수업을 많이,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저는 답안 남겨놔서 이제 차시 수업을 준비할 땐 아이들 답안을 원할 땐 과제 제시형으로 좀 쓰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혹시 구글 쓰시고 계신가요?
네, 그쵸. 쓰고 있죠.
어, 그렇죠. 저희 다 구글로네요.
그쵸.
네.
예, 그러네요.
자, 구글을 쓰면 최대 장점, 프리젠테이션 구글 거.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의 연동이 바로 가능해요.
어,
음,
그래서 제가 그냥 바로 이 링크, 여기 구글 클래스룸의 쉐어를 눌러버리면 제 모든 클래스룸이 다 떠요. 그래서 다 동시에 올려줄 수 있죠.
예.
그래서 어, 반이 여러 개도 한 번에 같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아, 이거 아까, 아까 선생님 질문 중에 아이들 제출 답안, 아, 남아있네요.
아,
중요합니다. 요거는 종석 선생님 혹시 설명 가능하실까요? 요거 두 기능?
예, 뭐 지금 이게 섹션 액티브라고 해서 선생님들이 그 슬라이드로 페어덱으로 수업을 하시면 지금처럼 보시는 화면처럼 이 히스토리가 계속 남습니다. 계속 남고 학생들의 답안은 구글 슬라이드에 기록되는 게 아니라 페어덱에 있는, 페어덱에 있는 이 대시보드에 다 남을, 남아요. 그래서 그 아까 처음에 정병전 선생님이 보여주신 그 조그만 칸에 학생들이 이렇게 입력했던 게 보이실, 아, 보셨을 거예요. 그거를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 예,
네. 슬라이드를 한번 돌려볼까요?
예, 첫 번째 슬라이드에, 예, 이 내용에서 지금 뭐 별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댓글, 이 댓글 기능이 되게 저는 많이 썼거든요.
네.
이 댓글 기능에서 학생들에게 이제 피드백을 바로 줄 수 있고, 그다음에 실시간 채팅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답안이 이런 식으로 다 남아요. 학생 개별적인 포트폴리오화 될 수 있다. 이게 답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액티브 섹션에 그 하나의 토픽으로, 그러니까 주제로 들어가시면 어디 있을까요?
네, 네.
예, 이 하나하나가 아까 뭐 플립그리드 방금 전에 하셨던 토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클래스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시면 방금 보였던 화면이 뜨면서 지금 이 내용을 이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되게 좋은 기능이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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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이라는 거는
네, 단, 음, 그쵸. 아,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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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요거 보이시죠, 요거. 네, 요거.
병재, 전병재 선생님한테 바톤을 넘기겠습니다.
아, 네, 요거. 네.
이건 제가 설명하기 안타까워서 단,
아, 이거 참, 네. 제가요, 수학 선생님들이 요청을 들어서 어느 날 페어덱을 딱 접속해서 했어요. 그랬더니 아까 보셨던 기간이 나오는데, 요거 아까 종석 선생님이 얘기하신 피드백.
네.
막강하거든요. 제가 여기다가 누구야 문제 좀 풀어줘 제발 점점점 안 푸니 여러 번 남길 수 있어요. 그래서 했는데 여기 단.
네.
자, 단.
단.
단 이게 제가 제일 힘들어하는 거. 자, 삼십 일간 프리미엄 기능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자, 가입을 하면요. 구글의 대부분의 부가 기능은요, 삼십 일간 트라이얼 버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돼요. 근데 삼십 일. 자, 그럼 프리미엄이 어떤 기능이 있냐? 학생 응답을 숨기기 강조가 가능하세요.
어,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 아까 제가 연동했던 거 그런 기능이 가능한데, 그리고 학생의 이전 과제에 대한 피드백 문서로 만들 문서, 구글 문서로 설, 설정을 해주세요.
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막강하거든요. 아, 근데 프리미엄이에요. 그리고 맞아요.
메일로도 날아가지 않나요? 학생이 정해진 메일로 takeaway라는 기능이
네. 네.
하면은, 네.
학생 개별적으로 메일로.
학생한테 개별적으로 갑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외국에서는 부모님하고 또 가이던스하고 같이 연결돼서, 예.
네, 맞아요. 구글이 부모랑. 자, 그리고 드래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리기, 드로우 기능인데 요것도 안 되고요. 자, 라이브. 아, 이게 진짜 제일 힘들어요. Live Teacher Dashboard는 유료화입니다. 네, 요거 선생님 생각하셔야 되고요. 세션 리뷰도 어, 유료화예요. 그래서 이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런 유료화 기능들. 자, 이거 내가 감안하겠다. 어, 유료인 거 감안하겠다 하시면, 자, 여기. 자, 제가 금액 안내 할 수밖에 없죠.
아, 할인이 되네요.
네, 다행인 거는 교육용 할인 가능하세요.
예. <laughs> 아,
교육용 할인. 자, 교육용 할인 하시면 되고요. 한 달 연간 무료로 끊어버리시면 조금 더 싸지는, 네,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마치 저희가 이거 이 페어덱을 이렇게 홍보하는 것처럼 하는데 선생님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되고, 어, 여기 여담이긴 하지만 저 전병재 선생님하고 저도 얼마 전에 프리미엄이 끝나서 예, 이게 계속 그래도 사용할 의향은 있습니다.
네. 아, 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음. 네. 자, 맞아요.
계정을 새로 파더라도 계속 프리미엄을 사용할 의향은, 의사는 있습니다.
네. 제가, 자, 우리 이제 한 일 분 남은 것 같은데, 제가 팁을 드리면요.
예, 예.
삼십 일 끝나잖아요.
아,
십오 일 사용 더 할 수 있으세요. 네.
아, 사십오 일간.
사십오 일.
사십오 일, 그 최대 사십오 일 쓰실 수 있고, 자, 아이디가 두 개다.
음,
두 개 하시고 자기 구글 연동시키시면 돼요. 네,
음,
구십 일까지 가는 <laughs>
그런, 네, 거의 가능하십니다. 구십 일. 제가 지금 한, 알기로는 제가 한 백 일 넘게 쓰고 있거든요.
아.
네, 이렇게 사용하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